안녕하세요. 오늘 영상은 이 쿨 증가템 세 가지를 끼고 산등성이를 돌아볼 거예요. 저희가 레이드를 돈다고 생각하면 이 쿨 증가템이 효율이 훨씬 더 좋긴 해요. 근데 과연 일반 던전인 산등성이도 이 쿨 감소템을 끼고 산등성이를 도는 것보다 빠르거나 아니면 더 좋은지 직접 돌아보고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 쿨 증가템은 보시면 3%, 하이 5%, 태풍 해서 15%, 아니 13%예요. 13%인데 실제적으로는 이 쿨 증가도 이 복리로 들어가요. 단리가 아니에요. 그렇기 때문에 실제적으로는 13%가 아니고 13.6% 정도 돼요. 저희가 이자를 받는다고 생각하면 복리 이자가 좋겠죠. 근데 이거는 쿨 증가를 복리로 받으면 안 좋죠. 적게 받아야 하니까 단리가 좋겠죠. 하지만 이 쿨 증가템도 복리고 쿨 감소템도 복리입니다. 이 그레이트 블루홀 힙벨트 장비 상태에서 현재 이 착용하고 있는 장비 상태로 됐을 시 쿨타임이 33.5% 증가해요. 상당히 큰 쿨타임 차이죠. 과연 어떤 템이 산등성이를 더 빨리 돌지 직접 돌아보고 알려드리겠습니다. 결론은 쿨 감소템을 끼나 쿨 증가템을 끼나 쿨타임은 40 중반부터 50 초반까지 비슷한 걸 알 수가 있네요. 일반 던전인 산등성이조차 쿨 감소템이 효율이 안 좋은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